아, 현타 온다. 30분 날렸네 거의. 잠깐만, 마지막으로 저장한 게 이때죠. 아, 없는 것 같은데 이때면 거의. 미친. 자동 저장 1. 이때쯤까지 돌려볼게요 한번. 아, 30분을 날렸네 정작. 저장을 좀 꼼꼼하게 해놔야겠다. 여기까지는, 그래. 딱이네. 아, 여기 저장 좀 할게요. 잠깐, 저장. 야, 일로야? 아. 아까도 이상했던 거네. 이제 보니까. 까맣게 나오던 게 아니고 빨갛게 나오던 거네. 아, 그래픽카드 좋은 거 쓰십시오, 여러분. 개빡치네요. 여러분하고 똑같은 경험을 못했어요, 제가. 아, 진짜. <laughs> 뭐 한 거야. 여기부터. 여긴가? 얘 아닌데? 잠깐만. 어디야? 아, 일로네요. 아, 진짜 자괴감 든다. 다시 여기부터 한 30분 다시 진행해야 되네. <laughs>
넌 누구지?
아, 심지어 그래서 앞에 부분도 많이 날라갔구나, 그럼. 아, 진짜 욕하는 게임인 줄 알았더니만 욕 나오는 게임이었네. 화면이 이상한 게 아니었고 내 컴퓨터가 이상한 거였어. 그러니까 <laughs> 어떡해, 이거 다시 불러올 수 없으려나요, 그 파트부터. 와, 이런 화면이었는데 난 시꺼먼 화면 본 거야. 근데 그거 아세요? 이건 또 뭐야? 왜 이래? 레이 트레이싱이 안 되는 게 큰 건가? 진짜 할 말이 없네요, 게임. 예, 버그 투성이야, 버그 투성이. <laughs> 으아! 와, 진짜 30분을 버그. 아니, 난 연출인 줄 알았지. 계속 그러길래 똑같은 화면이 계속 그러고 있길래 이것도 뭐야, 왜 이래 화면이. 이건 연출 아니고 버그예요. 100% 버그야 이거. 와, 이리 와봐. 아닌가? 연출인가? 아니야, 연출 같지 않아. 너무 부자연스러워. <laughs> 아, 리뷰를 할까? 차라리? 병신 같은 게임이라고? <laughs>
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어이, 저기 있잖아. 나 시키는 대로 다 했어. 그러니까 우리 이쯤에서 막 해결하는.
아유, 덱스터. 이렇게 죽은 거였구나.
ナルスコ様、お父様の殺害犯を見つけました。
지금 상황을 조금 설명드리자면은 앞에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거리 영상이 게임 버그로 인해서 좀 조졌어요.
この男と間 違いありません。はい。 1時間後には着くかと。도와줘, 조용.
그래가지고 아, 어딜 때리는 거야 저희. 그래가지고 예, 화면이 그냥 시꺼멓게 나오는데 저는 그게 연출이라 생각하고 그냥 플레이를 했던 거야. 이거 봐, 지금 게임 막 떨리고 난리도 아니야. 이게 연출인지 게임인지도 모르겠어 이제는. 너무 게임 자체가 그 풍기는 풍이라는 게 있어가지고.
くそ、ひどい匂いだ。
근데 사람은 잘 나오는 거 봐서는 또 모르겠다. 점점 볼수록 왜 이런 걸까요? <laughs> 이해도 안 되고 지금. 그래서 <laughs>
정신 차리고 도와줘!
왜 너? 아, 그래서 찍어달라고. 아, 나한테? 어우, 씨. 얘네 그만. 오, 이제 좀 돌아왔어, 화면이. 이건 연출이었구나, 그럼. 아닌가? 아니, 화면 가리고 게임을 어떻게 한 거야, 난 생각해보니까. 뭐야, 왜 안 터져, 얘. 미치고 팔짝 뛰겠네, 진짜 게임. 아이, 에임 상태가 안 좋아. 야! 뭐 죽지도 않는 것 같은데, 이거? 죽은 거 맞아요?
않을 거야.
오. 오우.
꽉 잡아!
오우. 나오나? 어. 아이. 그만 들려.
신해!
오우. 오우. 이랬던 거구나. 약간 앞부분 영상 없는 거 양해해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한 10분 정도 공간인데 조금 그러실 거예요.
또 기절하기만 해봐.
기절할 것 같은데요?
정신 똑바로 차려. 씨발. 우리 둘 다 치료부터 받아야 돼.
욕하고 싶은 건 나라고 임마.
근처에 누구 믿을 만한 리퍼다가 없어?
너 기억나는데?
너 콘페키 플라자에 있던 당장 리퍼닥한테 가야 돼. 빨리! 빅터한테 가면 돼. 좋아, 가자. 부를 사람 없어? 전화 좀 해봐. 그래, 알았어.
흥. 델라메인. 그래서 부른 거야?
안녕하세요. 스캔 결과 고객님은 저희 서비스 지역 밖에 계십니다.
그냥 좀 데리러 와. 미스트의 에소테리카로. 거기서 빅터를.
알겠습니다. 차량이 출발했습니다. 20분 이내 도착 예정입니다.
뭐 하는 거야? 이봐! 게임 링크가 손상됐어.
귀 밑에 잭을 연결해주세요. 너무 깊이 삽입하지 않게 주의하세요. 보조신경 소켓이 림프샘 사이에 있습니다.
야,
목 빗근 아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
실수로 동맥이라도 찌르면 죽을 텐데.
맞습니다. 그리고 그냥 둬도 죽습니다.
이 자식이? <laughs>
소켓을 찾은 것 같아.
그럼 소켓에 연결해주세요.
빨리 안으로 데려가.
더 못 버티겠어.
넌 괜찮냐?
쉬어야겠어.
당신 빈가? 미스티!
혈압이 너무 낮아.
신경성 쇼크입니다. 곧 사망합니다.
안 되겠어. 후두부를 절개해서 봐야겠어.
그러면 위험할...
그건 나도 알아.
아, 이렇게 된 거였구나. <laughs> 지금 막 <laughs> 아휴, 고생했다. 여기 주인공도 그렇지만 내가 더 고생했다. 게임을 사놓고 시각적인 걸 하나도 안 보고 했어. 자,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. 저장이 될려나 모르겠다. 안 되네. 아, 못해, 못해. 그럼 더 하자, 일단. 여기 끝까지 보고 저장을 할게요. 이 저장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. 저장이 안 되네. 아이, 참, 씨. <laughs> 난리 났다, 진짜 게임. 그래서, 이거 뭐, 안 떠요?
부인은 어때?
그쪽보다 회복이 더디긴 하지만 좋아지고는 있어.
아무 화면도 안 보여? 좀 나아지는구만. 그나마 좀 괜찮구만, 이젠. 응. 내가 네 살린 거다, 마. 어?
브이, 내 말 들려?
또 이제 시발거리지 않을까?
머리야.
그래도 의식은 찾았네.
좀 어때?
글쎄, 귀가 울려. 이상한 것도 좀 보이고.
환각이 보인다고? 뭐가 보이는지 말해봐.
눈부신 조명, 시끄러운 무대. 근데 숨을 못 쉬겠어. 머릿속이 증오로 가득해. 마이크를 잡고 증오를 쏟아내는데. 그리고 듣고 웃지 마.
뭐,
전혀 웃긴 일이 아니야.
나이트시티가 좀 덜, 아, 맞아. 놈들이 날 죽였어.
놈들이 날 너무 무서웠어. 당연히 꿈인 건 아는데.
넌 꿈을 꾼 게 아니야, 브이. 그건 기억일 거야. 그 샤드에는 인격 구성체가 들어있었어. 네가 본 건 그 사람의 기억이겠지.
그러니까 어떤 미친놈의 기억을 본 거라고?
글쎄, 너랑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건지는 나도 모르겠어.
나랑
결국엔 그 칩 머리에 연결됐던 것 때문에 문제인 거네.
조니 실버핸드, 테러리스트이자 예전엔 이 도시의 전설이었지.
이게 음료, 술 이름으로도 있는 개였나?
어쨌든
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뭔데?
그 바이오 칩은 이미 불붙은 시한폭탄과 같아. 너한테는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. 아무리 길어도 몇 주 정도야.
뭐야, 죽는 거야?
실버핸드의 구성체가 네 의식을 잠식할 거야. 믿기 힘들겠지만 전부 사실이야.
하.
네가 고쳐줄 거지? 그치?
할 수만 있다면 그랬겠지, 부이.
리포닥 중에선 네가 최고 아니야? 왜 못 고치는데?
결국에는 저 칩을 머리에 낀 게 실수인가?
길게 말해줄까? 자,
내가 왜 죽어야 되는데?
살릴 방법이 없다고. 내가 죽는다는 소리야?
덱스가 널 쐈어. 그렇지? 그때 네 칩 슬롯이랑 뇌가 다 손상됐어.
아.
바이오 칩이 재가동됐고 합선되면서 네 뇌로 데이터를 업로드하기 시작했지. 아마 그 바이오 칩은 네 뇌를 저장 공간으로 여겼을 거야. 그래서 칩에 저장된 기억 흔적을 채워넣기로 한 거지.
아, 이런, 잘못 눌렀다.
그 shard는 읽기가 아니라 쓰기만 해. 너 머리 아프지? 바이오칩이 네 신경 연결을 재구성하는 중이라 그런 거야.
그러니까 약간 암세포 같은 느낌이네.
예전 shard 입장에서 네 존재는 뭐라고 해야 할까?
<laughs> 마치.
없애야 할 종양이나 마찬가지일 거야.
원래 암세포가 막 마구잡이로 없애버려서 문제인 거잖아.
빅터, 넌 언제나 방법을 찾았잖아. 빅터.
어, 뭐야. 아, 왜 이렇게 넘어가냐?
나도 정말 돕고 싶어.
이거 하나씩 하고 넘기고 싶은데.
미스티!
아, 방법이 없구나. 결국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
빅터도 이제 늙었어. 너무 무리한 부탁하지 마.
도저히 살 방법이 없는 거지.
가자, 부이. 집에 데려다 줄게.
뇌를 계속 좀먹는 저 칩 때문에. 마치 아이언맨. <laughs> 뭐 그걸 대체할 뭔가가 생기지 않을까 결국?
그러더니 죽어버렸고 나도 죽을 것 같았어. 꿈에서 말이야.
꿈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암시 같은 거지.
내가 지금 깨어있긴 한 걸까? 이미 죽은 걸 수도 있잖아. 아닌가?
너무 그런 생각에 파묻히지 마, 부이. 잊어버려. 자, 일단 약 좀 먹어. 오메가 차단제야. 꾸준히 먹어야 돼.
오메가 차단제.
그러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머릿속의 손님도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고. 수도엔도 트라이진도 줄게. 이걸 먹으면 반대로 진행 속도가 빨라질 거야.
응?
악마를 풀어주는 거랄까.
악마를 풀어준다라.
못 해먹겠을 때 이제 그런 거야?
누워야겠어.
자, 줄 게 하나 더 있어.
뭐야?
빅터가 네 머리에서 빼낸 거야. 행운의 부적이랄까.
응? 아, 탄!
그럼 이제 눈 좀 붙여.
참 상냥하네. 고마워.
잘 자, 브이. 행복하고 멋진 꿈 꾸고.
잡시다. 와, 근데 <laughs> 오늘 좀 사건이 있긴 했지만 게임이 참 재밌긴 해. 몰입이 좀 돼, 확실히. 그런 거 보면. 연출은 괜찮은데 버그가 내 머리를 <laughs> 복잡하게 하네, 이 게임. 아, 기어코 무플레이 한 30분가량의 거리, 그 분량을 다시 채웠어요. 30분? 아니지. 30분 분량 중에서 채울 수 있던 부분만 한 거예요, 지금 저는. 하, 정말 이제. 어?
여기서 나가야 돼. 알겠어?
어?
방해하는 새끼는 다 죽여버릴 거야. 너도 조심해.
아, 이게 이 화면이었구나. 뭐야?
담배 땡기네. 갖고 있는 거 없어?
얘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. 아까 그 화면이 그거구나. 어떻게 들어왔어?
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말은 어떻게 하는 거지?
시발, 내가 어떻게 알아? 너 어디서 굴러먹던 시발년이냐?
씨발 좀 꺼져!
내 머릿속에 손님이니 네가? 자, 그래요. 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짜증나. 정말 짜증나. <laughs>